이리 와.
저기 가서 풀 뽑아오자. 어? 저기 가서 풀 뽑아오자고.
어머 어머 어머, 애기들 왔어.
아유, 쳐다보지 말고 와. 저쪽에도 달라고 막 부른다. 쟤 좀 봐. 혼자 계속 왜 그래. 쟤 온다.
야, 니도 와, 빨리 와.
쟤.
빨리 와.
야, 빨리 와. 친구들 다 먹어.
쟤가 저기서부터 계속 왜 거리고 와.
얼른 와.
빨리 와. 어머, 쟤 뛰어오는 거 봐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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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와, 뛰어오는 거 봐, 쟤.
어머, 귀여워.
먹으려고.
너무 귀엽다.
어머, 어머, 너무 귀여워. 사진 찍어야 되겠다.
나이 먹어가지고 저 아빠 너무 좋네.
응.
어머, 귀엽다, 저기.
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야, 소문났어. 어머, 소문났어. 맛집, 맛집, 맛집 찾아와.
어머, 어떡해.
맛집, 맛집, 맛집.
어, 다 와. 다 뿌려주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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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우리가 어디서 따라오지? 어머, 쟤네 난리 났어. 어떡해. 어, 얘들, 얘네 못 먹는 애들 어떡해요?
나도 얘 조금 주고 싶어.
어서 애들
어디서 맛있는 거 잘 뜯어오셨네.
이게 저기 저 저 어디서 온 사람 뿌려 먹어도 괜찮아요.
애기야, 일로 와. 어, 애기야, 너도 먹어. 아, 너무 신기하다.
어, 어우, 조심하셔.
어!
오.
와우.
손도 빨아요, 막.
어머, 그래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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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의 막
어, 얘 좀 봐. 나 너 주려고 그런 거 아닌데. 에이.
어, 나 먹이 뽕 줘봤다?
어, 나는
아, 나 우리 밭에 이거 많아 보네. 지금 골치 아픈데 이거.
어머, 언제 이거 뜯어와야 되겠다.
예, 오세요.
뜯어와서 오빠 저기.
뜯어서.
예.
아니, 얘들을 끌고 차 싣고 갈까 그냥?
얘들을 끌고 차에 싣고 가?
아카시아 나무 잎 조, 좋아해요.
예.
어, 그래.
내 지금 농약을 뿌리려 그러고 있는데 지금.
아, 향, 향기를 좋아하나 보다.
어, 어.
향이 나는 거.
야, 저기 가서 내가 뽑아올게.
채뜨기. 아, 채뜨기를 좋아하는구나.
저거 차 많이 남은 건데.
채소, 당근 이런 거는 안 먹는데.
어.
얘가 몇 년.
채뜨기를 조금 뽑아야 돼. 채뜨기 이거만 해. 우리 밭에 해갖고 차가 다 떨어져.